아, 여러분, 제 얘기 좀 들어보세요. 김영감님이라고 정말 마음 여린 분이 계셨는데, 그게 말이죠. 이리저리 이용당하기 딱 좋은 성격이었어요. 퇴직을 앞두고 말입니다. 세상 물정 모르는 선배의 퇴직금을 가지고 후배 녀석들이 달콤한 말로 살살 꼬드긴 거죠. 선배님, 저희만 믿으세요. 대박 납니다. 글쎄, 믿었던 게 문제라면 문제랄까? 물론 그 퇴직금, 아니 정확히 말하면 퇴직금을 가장한 사기겠죠. 홀랑 날리고 얼마나 좌절하셨겠어요. 그런데 말입니다. 이 영감님, 가만히 있지 않았어요. 그동안 쌓아온 손맛, 그걸로 작은 분식집을 차린 거예요. 처음엔 힘들었죠. 정말 정말. 그런데 입소문이 나기 시작하더니 점심시간만 되면 동네 사람들이 북적북적 문전성시를 이루었지 뭐예요. 그렇게 몇 년이 지났을까요? 어느 날 가게 문이 열리고 들어오는 손님들을 보고 제가 다 깜짝 놀랐습니다. 글쎄, 예전에 김영감님 뒤통수 쳤던 그 후배 녀석들이 아니겠어요? 얼굴은 수척해지고 옷은 허름하고 아주 그냥 세상에 찌든 몰골로 말입니다. 자기들 사업이 망해서 선배님께 돈 좀 빌리러 왔다는 거예요. 음, 참 뻔뻔하다고 해야 할지 아니면 안 됐다고 해야 할지. 어휴, 제가 겪어본 바로는 이런 상황에선 피가 거꾸로 솟아도 할 말 없거든요. 그런데 김영감님, 아니 이제 김 사장님이죠. 빙긋 웃더니 아주 차분하게, 그런데 또 엄청나게 단호하게 한마디 던지시더군요. 후배들 얼굴은 그야말로 잿빛, 아무 말도 못하고 고개만 숙인 채 돌아갔습니다. 김영감님은 말이죠. 아니 김 사장님은 이제 더 이상 예전의 호구 김영감이 아니었어요. 뒤통수 맞고 나서야 세상이 호락호락하지 않다는 걸, 그리고 나 자신을 지키는 방법을 깨달으신 거죠. 오늘도 김 사장님은 맛있는 떡볶이를 만드시면서 덤으로 인생의 쓴맛 단맛도 함께 버무려내고 계십니다. 정말 통쾌한 결말이죠. 안 그런가요? 이야기는 계속돼요. 두 번 터치, 다음 이야기 버튼만 누르면 끝!